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오 분입니다. 자, 내일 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일월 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예, 수요일이고요. 어, 내일 특별한 일정은 없고요. 내일 한온 시스템 최대주주 지분 매각 제공시 기한이 있네요. 예, 한온 시스템이라는 종목, 어, 최대주주가 이제 지분 매각 뭐 요런 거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조심해야 될 종목 비덴트, 인바이오젠, 키다리 스튜디오, 에이치엠비 디자인 뭐 요렇게 어, 조심해야 될 종목 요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추천주 오늘도 또 대박이 나왔죠. 어제 유튜브로 추천주 드렸던 거 보시면 저희가 매일매일 성적을 적어 놓습니다. 예, 성적을 적어 놓는데 어제 한솔 홈데코 드렸고요. 그리고 휴림로봇 두 가지 드렸는데 시원하게 올라갔네요. 한솔 홈데코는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갔고요. 휴림로봇도 아주 시원하게 올라갔습니다. 어, 저희가 매일매일 성적을 적어 놓고요. 현재 성공 확률이 팔십삼 점 삼 퍼센트 아주 놀라운 수치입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 뭐 이십 퍼센트 이상도 있고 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성적을 저희 운영부장이 적어 놓습니다. 예, 적어 놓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정말, 어, 수익을 꾸준하게 보실 것, 보실 것 같으면 저희 위너스TV 이제 내일부터는 방송이 끊기지가 않고 온라이트로 그냥 계속 씨부려 드립니다. 예, 여덟 시부터 어, 세 시 반까지 그냥 계속 씨부립니다. 씨부리기 때문에 어, 나는, 어, 정말 씨부리는 방송을 보고 싶다. 그러면 위너스TV 들어오시면 돼요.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아마 주식 방송 중에서, 어, 단타를 추천하는, 어, 전문가는 저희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그것도 라이브로 하는 데는 아마 거의, 어, 거의 저밖, 저희, 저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그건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러냐면요, 이게 라이브라는 게 delay가 있어요. 최고 한 사십 초까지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라이브를 통해서 단타 추천을 한다? 그거는 웬만한 사람이면 못합니다. 그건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라이브 보는데 단타 추천하는 전문가가 있다 그러면 저한테 이야기하세요. 제가 십만 원씩 드릴게요. 아마 없을 겁니다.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delay가 있다, 있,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하고 추천해야 되거든요.
이게 실력이 없다든지 차트를 못 본다든지 재료 분석을 못하면 완전히 뽀록나기 때문에, 실력이 완전 뽀록나기 때문에 아예 추천을 못합니다. 지나간 거 이야기하는 거는 누구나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내일부터는 완전히 온라인으로 방송을 하니까 꼭 출근하시라는 거예요. 여덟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어, 위너스TV 전문가들이 계속해서 붙어서 씹으려 드립니다. 그러면서 좋은 종목도 나갈 거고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에는 설날 연휴가, 아, 다음 주에 설날 연휴가 있죠. 그래서 어, 항상 이 설날 추석 때는요, 그 주에는 수급이 현저하게 떨어져요. 이거는 항상 그랬어요. 제가 주식 이십팔 년 하면서 항상 그랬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더 웃긴 게 뭐냐면, 최근에는 이 테마가, 움직이는 테마가 하루에 한 열 번도 더 바뀌는 것 같아요. 이 확실히 올라가는 게 없어요, 지금. 어정쩡하게 갑니다. 어정쩡하게. 예, 어정쩡하게 가버려요. 항상 이렇습니다. 항상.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을 제대로 보시려면 정말, 어, 단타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당일날 바로바로 볼 수 있으면, 예, 당일날 바로바로 볼 수 있으면. 그리고 내일 추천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일단은 첫 번째 맥스트, 두 번째 셀바스 에이아이 할 거고요. 그리고 다월 인베스트먼트는 내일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들어가면 폭망합니다. 내일 재료가 나왔죠. 우리금융에서 지금 사겠다고 이제 나왔지 않습니까? 이거 나와버렸죠. 다올 인베스트먼트. 예, 이거 내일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예, 이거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는 인수한다고 이제 발표가 나버렸죠. 자, 이래 돼버리면 이거 재료 소멸이에요. 재료 소멸입니다. 예, 우리금융 이거 차라리 여러 군데서 붙었으면 상관이 없는데 단독으로 들어왔잖아요. 이거 재료 소멸이에요. 내일 따라 들어가면 큰일 나면 X 됩니다. X. 아시겠죠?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최강 단타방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어요. 지금 볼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 이 단타방은요 정말 한 달에 삼십오 퍼센트 우습게 낼 수 있습니다. 성공 확률이 무려 팔십오 퍼센트에 육박하기 때문에 많이 나올 때는 그냥 퍼펙트합니다. 오늘도 우리은행, 아니 저기 제주은행으로 크게 먹었죠. 예, 제주은행 크게 먹고, 그 다음에 오늘 어, 알체라 먹었죠. 알체라. 예, 알차게 먹었습니다. 알차, 알차게 먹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대기라고 딱 나가기 때문에 아침에 보실 수 있는 분들은 꼭 최강 단타반에 들어와서 어, 내가 단타를 하시면 정말 깔끔하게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어요. 아침에 보실 수 있는 분만. 예, 저희가 단체방에서 매수 매도 사인이 정확하게 나갑니다. 단타방 정확하게 나가니까 어, 단타반에서는 정말 하루의 수익을 바로바로 보시게끔 제가 도와드립니다. 도와드리기 때문에 나는 단타를 한번 해보고 싶다, 빨, 빠른, 빠른 매매를 하고 싶다 그러면 빠르게 어, 단타반 요청을 하시고요. 제주은행도 크게 먹었죠. 어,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대기라고 정확하게 나갑니다. 대기. 예, 간단해요. 예, 대기. 여기 보면 오늘 제주은행도 대기라고 이래 나갔죠. 그리고 정확하게 또 나갑니다. 예, 나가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나는 어, 빠른 매매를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우리 단타 오늘 제일 많이 먹은 분이 저보다 더 많이 먹었네요. 제주은행으로 백사십만 원 먹었네요. 한 방에. 예, 이런 식으로 삼십만 원씩 하루에 삼십만 원씩만 먹으면 한 달이면 육백입니다. 정말 오백만 원 이상만 있으면 최강 단타반 할 수 있어요. 오백만 원 이상만 있어도. 나는 빠른 매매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지지 마시고 꼭 오시기 바랍니다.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종목들 단타를 한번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틀리지 마시고, 맥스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최강 단타반의 마지막 종목이었습니다. 벌써 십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나는 정말 어, 빠른 매매하고 싶다, 고민하지 마시고 최강 단타반 요청하시고요. 어, 시간이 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종가반, 예, 종가반에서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겁나게 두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수익입니다. 아직까지. 회원님들께서 정말 수익다운 수익을 내시려면, 예, 수익다운 수익을 내시려면 같이 하셔야 됩니다. 같이. 예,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직까지 수익이죠. 자, 이거는 어, 종가반이에요. 벌써 저번 주 목요일날 들어갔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알려드리니까 혼자서 틀리지 마시고, 예, 혼자서 틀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같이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면 다 틀립니다. 주식시장 정말 외롭지 않습니까? 어, 안 외롭게 할 수가 있어요.
예, 카톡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정말 절실한 마음에 연락을 주시면 정말 수익 확실하게 내드릴 테니까 어, 연락을 꼭 주시고, 내일부터는 어, 방송을 끊기지 않고 세 시 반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한 몸이 되겠습니다. 한 몸이 이런 한 몸이 아니라 그냥 한 몸이에요. 한 몸이라고 하면 또, 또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 몸이 이런 한 몸이 아니라 여러분들하고 우리하고 똑같은 마음을 가지게끔 할 테니 어, 연락 어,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예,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어, 특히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대응을 이제 하셔야 됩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오른다고 좋을 게 아니라 대응을 하셔야 돼요. 예, 대응을 분명히 지금 이제 대응 구간이 들어왔어요. 예, 대응 구간이 분명히 들어왔다는 거 다시 한번 강력하게 알려드립니다. 제가 영상 앞에 다 찍어놨으니까요. 꼭 영상 보시고요. 여러분들 어, 수익을 챙기는 습관도 굉장히 좋은 겁니다. 아시겠죠? 수익을 챙기는 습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계좌에 나와 있는 이 빨간 거, 검정 거, 파란색 이거는 어, 내가 매도를 해야지만 내게 되는 거예요. 수익도 마찬가지고 손실도 마찬가지고, 내가 매도를 안 하면 그거는 확정된 게 아니에요. 수익도 내가 매도를 해야 확정이 되는 거고, 손절도 내가 매도를 해야지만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는 이상의 계좌에 있는 거는 그냥 사이버머니라고 생각을 하, 해야 됩니다. 자, 유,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대응의 구간에 들어왔다. 분명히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육만 원 찍고 바로 육만 삼천 원 띄우는 거 보고, 아, 이제 올 때가 왔구나. 아시겠죠, 여러분들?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면 틀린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혼자 하면 무조건 틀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친구가 사라 해가지고 산 거 다 틀려요. 친구하고 친구가 사라고 해갖고 사갖고 수익 나셨다는 분 저한테 이야기해 보세요. 있으면 제 손에 장 찍습니다. 친구가 사라, 친구가 사라 그러면 친구 빠마떼기를 때려버려야 돼요. 니나 사라고. 물론 친구가 여러분들을 나쁘게 하려고 사라고 한 건 아니겠죠. 아니지만 친구가 사라 해갖고 사는 거는 다 틀리고 설거지하러 들어가는 거예요. 설거지하러. 설거지 잘하는 분들은 친구가 사라는 거 사세요 그냥.
그거 아니고는 같이 세력에 들어와서 정말 세력이 뭘 사고 어떤 종목을 사갖고 먹을 수 있으면 버텨야 되고, 그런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일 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거의 백 퍼센트 수익이 났지 않습니까? 이거를 갖다가 전문가 조력이 없었으면 다 틀리는 거예요. 그냥 다 틀리고 후회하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그때 괜히 팔았네. 그거는 다 그냥 과거, 과거일 뿐이에요. 현재를 잘하려면, 정말 현재를 잘하려면 전문가 조력을 받아야 되고, 위너스처럼 전부 얼굴 다 까고, 그리고 제가 꾸준하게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셔야 된다는 거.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예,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침에 라이브 방송을 매일 하니까 내일부터는 끊김없이 계속해서 그냥 이어집니다. 예, 이어지니까 여러분들께서 뭔가 좀 해보고 싶다, 도전을 해보고 싶다, 복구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절실한 마음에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어야 돼요. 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어야 되고요. 내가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어요. 나는 죽어도 안 돼, 안 돼 하시는 분들은 절대 안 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